저희 아카라카 이번 축제 이름이 Blooming이잖아요.
네, 아니 근데 올 것 같아요 뭔가.
그러니까요. 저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고.
진짜 진짜 올 것 같아.
저는 노래하고 있는 백예린입니다.
너무 부담 주진 말고 편하게 들어줘.
Life is 아름다운 galaxy. Why are you cranky boy?
진짜 섭외력 장난 아니고 확실히 고대보다 고대를 이긴 것 같아요 올해는.
아, 고대를 이긴 것 같아요?
고대를 이긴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아카라카에 가는 날입니다. 사실 학창시절에 입시할 때 보면서 정말 동기부여를 많이 얻었던 축제인데 오늘 제가 드디어 직접 가게 되었고요. 아카라카는 정말 유명한 연예인분들도 많이 오시고 또 응원도 할 수 있고 또 동아리 공연도 정말 많이 있기 때문에 정말 재밌는 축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는 사실 지금 안암이거든요. 제가 체육대회 했을 때 안암에서 이렇게 뒤풀이를 가졌었는데 제 지갑을 두고 와가지고 지갑을 잠깐 찾으러 안암에 왔습니다. 아마 오늘 여기서는 이실렌티 하고 있을 텐데 전 여기 안 가고 아카라카 갈 겁니다. 네, 지금 아카라카에 도착했습니다. 아까 연세대학교 도착했는데 확실히 푸른 물결, 다 이렇게 파란색으로 챙겨 입고 오셨고 평소에는 여기 되게 조용한데 지금 시끌시끌. 부스랑 포토존, 뭐 행사, 뭐 이벤트, 퀴즈 같은 거 다 준비돼 있어서 여러 가지 공연 말고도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사람 진짜 많다, 그치?
오늘 파란색으로 맞춰 입으셨네요.
네, 이거 사실 저번에 하붕 때 썼던 건데 오늘 재탕했습니다.
미니도 레플리카 재탕한 것처럼 저도 하백날 입었던 거 재탕하고 있고,
그래서 재탕인데 아, 재탕이고. 네, 오늘 누구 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이유님이 왔으면 좋겠고요.
네, 아이엠님.
저희 아카라카 이번 축제 이름이 Blooming이잖아요.
네, 아니 근데 올 것 같아요 뭔가.
그러니까요. 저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고.
진짜 올 것 같아요.
근데 고대 대동제가 이번에 좀 라인업이 굉장히 좋았잖아요.
네, 네, 그쵸.
그래서 저희는 한 제니랑 GD 정도 와야 좀 이제 발라드릴 수 있지 않을까.
아, 제니랑 지디. 여러분 지금 아카라카 입장 중인데 와, 완전 길어요 지금. 그래서
더 크게
재밌어요?
재밌습니다.
정말 아까 덥긴 한데 정말 잘 놀고 있습니다. 일단 응원가 불렀거든요. 응원가 너무 좋고 지금은 밴드부 공연하고 있는데 이런 거요?
뭐가 제일 좋았어요, 응원가?
저 사랑한다 연세가 제일 좋았고 그 다음엔 이제 그 오늘 밤새.
오늘 밤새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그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노래하고 있는 백예린입니다. 거의 제
아유,
백예린 너무 예뻐요.
단독 공연만큼이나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너무 잘 부르셔. 레전드야.
너무 감사합니다.
엄청난 거물이라
연대 섭외력 미쳤습니다.
맞아요, 섭외력 장난 아니고 확실히 고대보다 고대를 이긴 것 같아요.
작년
아, 고대를 이긴 것 같아요?
고대를 이긴 것 같아요.
사랑한다 연세, 사랑한다 연세. Give me your heart, baby, baby. 날 울리지 마.
밤은 다시 길고 깊어졌네. 너무 부담 주진 말고 편하게 들어줘.
나도 알아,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
여러분 예상 가능하시죠?
아이브 아이브.
지금 이 무대를 빛낼 K-팝을 대표하는 최고의
연세대학교 응원단이 초대한 게스트
아이브를
아이브.
Life is 아름다운 galaxy. Be a writer, 잠들어는 fantasy. 보이를 넘나드는
아이들 아이들.
소개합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Okay, I show you what's in my Let's go. Red, white, diamonds in my bag. Why are you cranky boy?
네, 행사가 이제 많이 지났습니다. 벌써 7시고 이게 몇 시쯤 끝나죠? 연예인 8시부터 3부 시작.
전선 집중.
그러면 아마 한두 팀 보고 끝날 것 같네요.
아이브랑 싸이라고 듣고 있는데.
네, 지금 저희 소문은 이제 아이브.
자, 여러분 아이들의 멋진 무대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제가 모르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와, 너무 재밌어. 제발 제발.
2부 마지막 게스트는 축제의 신,
싸이.
축제의 왕, 전국을 흠뻑 젖게 만드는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통일연세 자주상격 에서 패기와 비주얼을 맡고 있는 제 이름은 박재상. 뭐라고? 뭐라고? 당차게 인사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3부 응원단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일정 다 끝나고 이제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뒤풀이. 동문과 뒤풀이 고깃집에서 하고요. 너무 배고파요 지금. 네, 아카라카 저는 이제 두세 시쯤 입장했는데 그때 이후로 아무것도 못 먹었거든요. 너무 배고프고 배고파. 배고파서 많이 먹으려고요.